돌아서 드라이브 하세요. 자, 준비하고, 자, 준비하고, 자. 딱, 준비, 자. 그렇지. 자. 딱. 우리는 지금까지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다 잘못 돌아서고 있어요. 그러니까 돌아선다는 건 이게 아니라 돌아선다는 건 이렇게 돌아서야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돌아서는 스텝의 이 자, 동작은 이 동작이 맞고 이거를 천천히 보여주면 one, two 이렇게잖아요. 근데 이걸 풋워크를 위해서 도, 돌아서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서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리듬감 있게. 자, 이런 식으로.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걸 먼저 연습을 해야 돼요. 우리가 선수들처럼 돌아서 치려면 하나, 둘, 이 자세가 맞아요. 근데 이렇게 천천히 걸어서 못 돌아서잖아요. 이게 아니라 최대한 탁, 그죠? 타닥! 아, 준비, 자. 그렇지. 그럼 공 칠 때 안 밀리잖아요. 힘을 많이 안 줘도 되고. 자, 준비, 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딱. 그럼 왜 굳이 이렇게 쳐도 되는 걸 왜 돌아서서 이렇게 오른발이 빠져야 되냐? 그 이유는 이렇게 돌아서야 내가 힘을 줄 때 공이 안 밀려요. 왜냐면 공이 여기 있지 않잖아요. 얘가 밀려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쓰면 치는 순간에 밀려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맞으면 다음 준비가 안 돼요. 왜냐면 이 발에, 이 오른발에 힘이 들어갈 테니까. 그래서 이 오른발을 돌려놓고 옆으로 빼서 공을 칠 때 왼발로 힘을 주고 이 왼발의 힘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돌아서야 돼요. 그리고, 예, 그리고 공을 이렇게 옆으로 돌아섰을 때 퍼 올리기가 좋아요. 근데 이렇게 쓰면 퍼 올릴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준비. 그렇지. 지금처럼 돌아서야죠. 예, 그래야지 정확하게 돌아서는 거예요. 준비. 그렇지. 나이스. 자, 그렇지. 나이스. 자, 이게 훨씬 더 몸에 무리가 없어 보이고 경쾌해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선수들은 그렇게 돌아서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회원분들 대부분 이렇게 서요. 예. 그죠? 그래서 항상, 예, 반 정도는 돌아야 된다는 거죠. 자, 준비. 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렇죠. 그죠? 그래서 내가 공을 치는 순간에 공을 잘 퍼 올릴 수 있게 되고 밀리지 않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힘을 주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오른발에서 왼발로 중심 이동이 되면서 다음 준비기까지 그냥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발이, 오른발이 뒤에 있어야 크로스로 때릴 수 있어요. 오른발이 앞에 있으면 이 스트레이트로밖에 코스가 선택이 안 나와요. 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놓고 빡. 오케이. 놓고 빡. 그렇지. 돌려서 빡. 오케이. 빡. 오케이. 전혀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늦어요. 미리 돌아서 있으면 잘 칠 것 같지만 타이밍이 안 맞아서 못 치고, 어차피 늦지만 우리는 회전이라는 걸 주기 때문에, 그죠? 내가 오른발을 빼주는 게 회전을 더 먹이기가 훨씬 좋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 자세로 돌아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완전히 최대한 돌아설 수 있게 노력을 자꾸 하세요. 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오른발. 그렇지. 그렇지. 하나 더. 자, 나이스.